<laughs> Yeah, maybe I think um, a lot of uh, kids uh, really likes to play outside or playground, something like that. You know?
Oh, it was before church. I'm like, I don't care if they play in the dirt most days.
Yeah.
선생님이 알려주신 표현들, 그 문장들 굉장히 유익한 표현들이 많거든요. 제가 또 하나 만족스러운 점 중에 하나가 정말 제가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 문장 그대로 암기를 해서 써도 될 정도로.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냥 그 문장을 통으로 암기를 해서 써도 어쨌든 외국인들이 쓰는 실제 native스러운 표현이니까 네, 그것만 써도 뭔가 자존감이 올라가는, 자신감이 올라가는.
음, 음, 맞아요.
제가 따로 그 model example하고 small talk를 다시 그 조그만한 노트에다가 다 필사를 해요.
음,
이게 사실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쓰는 이유는 그 문장을 어쨌든 쓰면서 다시 한번 제가 익히고 손으로 감을 좀 익히고 싶어서.
음, 음, 아, 그거 중요해요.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그 꼭 백 개 적는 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꼭 언어라는 게 눈으로 이해되는 거를 넘어서서 손의 촉감들 이렇게 쭉 이어가는 게 되게 좋, 좋거든요.
네.
만약에 원어민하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은 카톡 같은 거 되게 많이 하라.
네. 네.
이렇게 적다 보면은 뭔가 문장이 만들어지는 느낌?
네.
이런 게 생긴다. 이런 말 많이 해주죠.
네.
음.
그리고 확실히 적다 보니까 그 말할 때도 그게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당연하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걸 확실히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저희 이제 김재우 선생님이 이제 책이랑 인강으로 이제 공부하셨는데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네. 어, 우선은 제가 이제 영어 공부를 다시 해야겠다고 결심을 하고서 이제 어떤 교재나 어떤 자료로 공부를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것저것 찾다가 그때 또 동시에 독서를 좀 해야겠다 <laughs> 같이 생각이 들었던 터라 어, 어떤 책을 읽을까 또 어떤 책으로 공부를 할까 같이 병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딱 어, 넌 대체 몇 년째 공부를 하고 있는 거니?
음,
이 책을 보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타이틀부터가 좀 뼈를 때리는 <laughs> 네, 팩폭의 제목이어서 그거를 그냥 네, 무턱대고 그냥 결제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읽었는데 이제 저자가 김재우 서- 어, 선생님이셨고 그 내용들이 어, 그동안의 뭔가 저의 모습들을 정말 어디선가 몰래 관찰하시고 기록하신 것처럼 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너무 공감 가는 말들이 너무 많았고 그리고 약간 이전에 제가 했던 공부 방법들이 어, 정말 과연 영어를 정확하게 접근했던 방법일까를 좀 다시 생각해보게 됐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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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김재우 선생님에 대해서 더 좀 세밀하게 <laughs> 찾다 보니까 그 영어 회화 백을 알게 된 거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걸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처음에 근데 영어 공부를 하게 된 계기, 다시 공부를 시작해야 되겠다 하셨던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제가 중학교 때 때부터 좋아하던 과목이 영어였어요.
음.
그래서 그때 마침 그 영어 관련된 대회, 학교에서 대회들도 있었는데 거기에 다 참여할 만큼 영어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뭔가 영어 관련된 이제 뭐 직업이나 진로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인생이 <laughs> 또 제가 생- 계획한 대로 되지 어, 않았고 결국에는 이제 사회 나와서 영어 관련된 일을 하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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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관련되지 않은 일을 하면서도 뭔가 내면에 영어가 너무 하고 싶다라는 갈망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 일을 병행하면서 하기에는 어, 네, 그 전에 일이 굉장히 터프하고 <laughs> 힘들더라고요.
음.
이게 쉽게 되지 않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큰 고민 끝에 네, 아, 이건 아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좀 다시 찾아야겠다.
음.
네, 생각이 들어서 영어를 큰맘 먹고 네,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시작하기로 결심했는데 딱 김재우 선생님을 만나신 거네요.
맞, 맞아요.
아, 다른 시행착오를 하시지 않고 바로 <laughs> 좋은 책을 만나셨어요.
네. 네, 어, 제가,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제가 아주 감사한 부분이죠.
아, 네.
<laughs> 네.
이제 인강을 그래도 이제 그래도 거금이잖아요. 이제 거, 그, 결제를 하실 만큼 설득이 딱 되셨네요.
네.
논대용 책에서.
네, 네, 사실 제가 인강을 안 들으려고 했어요.
음. 음.
왜냐면 그냥 교재만으로도 어, 내가 일단 교재로 먼저 공부를 해보고 그런 다음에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면 인강을 들, 들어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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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그전에도 이제 뭐 하려고 하면 사실 다 돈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것저것 다 저지르기만 하고 사실 뭐 하나 제대로 끝낸 기억이 많이 없어서 이번에도 물론 간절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좀 예, 가성비 좋게 공부를 하고 싶어서 예, 그냥 교재로 먼저 시작을 해보자 했지만 교재를 또 보다 보니까 내용이 <laughs> 그냥 모르게 어, 강의를 같이 들었으면 좋겠다.
음, 맞아. 다 돈이지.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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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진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다행히 비용이 오르기 <laughs> 전에 네, 바로 결제를 했고 강의를 들으면서 느꼈던 생각은 아, 강의 같이 듣길 잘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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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교재에 나온 내용을 선생님께서 세세하게 같은 뜻의 단어라 하더라도 상황별로 그 쓰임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또 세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게 너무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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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이건 강의를 안 들으면은 진짜 이, 진짜 가치를 아, 느끼지 못하고 넘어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어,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영어 회화 백만 일단 인강 들으시고 계신데 어떤 식으로 공부하고 계신지 여쭤.
네, 네. 교재에 보면은 앞단에 길라잡이처럼 공부 이렇게 하면 좀 효과적이다라고 적어주신 게 있더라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병행해 보려고 제 스스로 이제 강의 듣기 전에 영어를 듣고 제가 한번 받아쓰기를 해봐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청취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laughs> 그래서 받아쓰기 하고 이제 실제 모범 답안이랑 비교를 하면서 이제 체크하고 그 다음에 강의를 이제 듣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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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게 model example하고 small talk가 다 처음엔 했었는데 조금 부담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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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이- 최근에는 model example만 최대한 네, 그것만이라도 좀 체크를 하고 강의를 듣는 식으로 네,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 model example 한글에 먼저 보고 영작 해보시고 그렇게 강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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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고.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적어도 model example 만이라도.
어, 맞아, 맞아. Small talk가는 김재우의 영어 백은 small talk까지 다 영작하고 강의 듣기엔 좀 부담스러워.
<laughs> 네. 네.
맞아요.
근데 처음엔 그렇게 하니까 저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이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시죠? 복습도 이제 같이 하시나요?
네.
그리고 끝나고.
네, 복습도 제가 따로 그 model example하고 small talk를 다시 그 조그마한 노트에다가 다 필사를 해요.
음,
이게 사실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쓰는 이유는 그 문장을 어쨌든 쓰면서 다시 한번 제가 익히고 손으로 감을 좀 익히고 싶어서.
음, 음, 아, 그 중요해요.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그 꼭 백 개 적는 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꼭 언어라는 게 눈으로 이해되는 거를 넘어서서 손의 촉감들 이렇게 쭉 이어가는 게 되게 좋아, 좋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원어민들이 만약에 원어민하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은 카톡 같은 거 되게 많이 하라.
네, 네, 네,
이게 적다 보면 뭔가 문장이 만들어지는 느낌?
네,
이런 게 생긴다. 이런 말 많이 해주죠.
네.
음.
그리고 확실히 적다 보니까 그 말할 때도 그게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당연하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걸 확실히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음, 그 영향이 큽니다.
네.
예.
몇 시간 정도 하루에 하시나요?
진짜 제가 집중해서 하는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정도? 근데 정말 쭉 이어서가 아니라, 네, 하루에.
이야. 음.
네네네네네.
학생이네, 거의. 전문 학생.
<laughs> 네, 네.
와.
그거를 이제 뭐 쭉 이어서가 아니라 뭐 두 시간 집중해서 하고 조금 한 1시간 정도 뭐 좀 쉬고 그리고 다시 두 시간, 뭐 두 시간 이렇게 좀 나눠서 그리고 일주일 내내 그렇게 한다라기보다는 하루는 조금 또 이제 break time 식으로 좀 쉬어주고 또 나머지 날은 말씀드린 대로 그런 식으로 좀 공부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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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냥 늘어지면서 쉬어요.
음.
<laughs> 그러면서 또 머릿속으로 네, 되뇌고 제대로 한지는 그래도 한 삼 개월?
아, 아, 당연하죠. 그 쉬어야죠. 음, 음, 음,
네, 삼, 사 개월? 오십오 강까지. 네. 그 뭐지, 선생님께서 강의 중에 어쨌든 자기의 그 한계를 직접 직면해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셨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어쨌든 직면하기 위해서는 제가 실제로 말하면서 그걸 느껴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제가 스스로 이 강의 말고도 어, 외국인들 또는 한국인들하고 영어로 말하는 회화 모임을 따로 다니고 있어요.
아, 다니시군요.
<chuckles>
<laughs> Yeah, maybe I think um, a lot of uh, kids uh, really likes to play outside or playground, something like that, you know?
Well, it was before church. I'm like, I don't care if they play in the dirt most days, but <chuckles> Because that's where it gets all like, "No."
Yeah. Yeah, yeah, that is a really kind of um very hassle.
Yeah, it's it's a hassle and yeah.
Yeah, hassle and uh, yeah, kind of really challenging.
Yep. Yep. Yeah, yep, yep.
<laughs> Mom.
Oh, yeah, I was like, "Mom." Every other day.
Yeah, yes, that's right.
Yeah, okay, yeah. Okay, yep.
Every other day. Yeah, me too.
Yes. Same.
그래서 제가 배운 것들 하나라도 이제 제 스스로에게 미션을 주는 거죠.
음,
거기 모임 갔을 때 배운 표현 하나라도 사용해보기.
어, 음,
이렇게 스스로 미션을 주면은 가서 이제 좀 상황이 맥락이 안 맞아도 네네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막 윽박 지르는 거죠, 뭐 그냥.
<laughs> 그 네네네 그냥 무조건 질러요.
맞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그 표현을 쓰긴 썼지만 완성된 문장이 제가 스스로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그건 또 다시 집에 와서 다시 그 표현들 다시 적어보는 거죠.
음,
문장을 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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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음에 또 그걸 말할 기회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음.
그런 식으로 제 스스로의 한계를 지금 많이 느끼고 있어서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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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게 하면서 또 선생님 알려주신 표현들, 그 문장들 굉장히 유익한 표현들이 많거든요.
맞아.
제가 또 하나 만족스러운 점 중에 하나가 정말 제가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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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장이나. 그냥 그 문장 그대로 암기를 해서 써도 될 정도로.
음, 음. 어, 해도, 어, 예, 예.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그냥 그 문장을 통으로 암기를 해서 써도 어쨌든 외국인들이 쓰는 실제 네이티브스러운 표현이니까 네, 그것만 써도 뭔가 자존감이 올라가는, 자신감이 올라가는 네, 좀 그런 경험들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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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 맞아.
또 청취가 잘 된다고도 써주셨는데 그 지금 말하기도 느셨는데 청취는 더 잘 되지 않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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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어, 이제 외국인하고 사실 그렇게 많이 막 엄청 능숙하게 막 올랐다 이 정도는 아니고 적어도 배운 표현만큼은 귀에 박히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그 표현만큼은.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아, 그럼 이런 맥락으로 얘기를 했겠다. 이게 제 스스로 추측이 되더라고요.
음, 음,
언제 한번 외국인이 I couldn't stand this kind of weather 이라고 했어요.
음, 어, 어, 어,
근데 그 전이었으면 제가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 어, weather이라는 들리는데 couldn't stand?
음, 어, 음, 음, 어, 네,
이건 뭐지? 했을 텐데 견딜 수 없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이제 귀에 좀 잘 들리더라고요.
그렇지. 예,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음,
<laughs> 네, 그럼요. 너무 좋습니다.
맞아, 맞아. 그런 개수가 이제 확, 확대되면 청취가 이제 좀 수월해지는 경험을 이제 하게 되고, 그래야 이제 영어가 느는 재미를 느끼게 되고 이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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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맞아, 맞아.